박진은 황제 폐하를 시해하려던 대역죄인이오. 내 그 자를 금오대에 가둬놓고 오는 길이오. 강감찬은 박진을 추포하여 금오대에 맡긴 후 박진을 어떻게 처리할지 재상들과 의논하러 유진, 강민첨, 최사위 등을 소집하였습니다. 무관들의 배후인 박진을 제거할 방법에 대해 평소 고민이 많았던 강감찬의 입장에서는 황제를 시해하려던 대역죄인이라는 아주 큰 중죄를 찾아내었기 때문에 이를 빌미로 무관들까지 줄줄이 엮어서 한방에 보내버릴 수 있는 방도가 없을까 고민이 되는 시점이기도 하였고, 무관들이 자신들과 한패인 박진을 잡은 것에 반발을 하는 것도 예상되는 상황이라서 매우 신중히 행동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관의 배후를 잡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재상들의 표정이 밝은 것에 비해 재상들 중 유독 유진만큼은 표정이 영 밝지가 않은 것을 보고 강감찬이 그 연유가 무엇인지를 묻자 유진은 저러한 대역죄인과 잠시나마 손을 잡은 자신의 과거가 부끄러워 어쩔 줄 모르겠다며 자기뿐만이 아니라 원정왕후 또한 이 일을 알게 되면 크게 상심하실 거라며 원정왕후의 안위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박진이 마음먹기에 따라서 무관들과 줄줄이 엮는 게 아니라 어쩌면 원정왕후와 유진 자신을 줄줄이 엮어 나락으로 보내려 할지도 모른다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모습이었습니다. 그러자 강감찬이 다소 격앙된 목소리로 말하길 겨우 그런 소인배 하나가 이 고려를 들썩이며 황후마마뿐 아니라 재상까지 자기 손아귀에 넣고 마음대로 주무르는 것을 더는 볼 수가 없소이다. 이번 일로 무관과 대립하는 게 걱정되기도 하고 박진 그자가 재상과 황후마마를 엮을 것이 우려가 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황제 폐하를 시해하려 한 죄를 이리 가벼이 넘겨버릴 수는 없는 것이오. 내 반드시 박진 그자의 죄를 명명백백히 밝혀 황제 폐하 앞에서 무릎을 꿇게 만들겠소이다. 강감찬은 박진과 한패인 최질이 박진을 구하고자 금오대에 찾아올 것을 사전에 예상하였기에 금오대 무관들에게 만약 박진을 풀어주면 너희 또한 대역죄인의 벌을 받을 것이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고, 이에 최질이 찾아왔지만 무관들이 쉬이 박진을 내놓지 않았어요. 이미 무관들뿐만 아니라 현종까지 무서워하지 않으며 궁궐 안에서 마음대로 칼까지 휘두르고 다니는 최질은 무관들이 자기 뜻대로 움직이지 않자 칼을 뽑아들어 그들의 목을 치려하였고, 그때 마침 강감찬이 나타나서 최질에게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상장군, 지금 뭐하는 짓이오? 박진은 황제 폐하를 시해하려던 역도로 그 죄의 무게로 따지면 능지처참을 당해야 하는 바 상장군은 분명히 역모를 일으킨 게 아니라 무관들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반란을 일으켰다고 말을 하지 않았소이까? 그런데 대역죄인과 손을 잡게 된다면 그 말이 거짓임을 실토하시는 것입니까? 최질은 강감찬의 말이 틀린 게 하나 없어 더 이상 박진을 구하겠다 나서지 못했고 마침 김훈마저 찾아와 최질을 끌고 궁궐 밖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황제를 시해하려 한 자를 찾았다는 소식은 궁궐 내에 빠르게 퍼지기 시작하였고 원정왕후는 박진이 황제와 자기를 죽이려 화살을 쏘던 충주의 호족이란 것을 알고 놀라서 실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원화왕후에게 슬픈 목소리로 말하길 내 그날이 생생히 기억이 나네. 잠시 개울가에 앉아 황제 폐하와 쉬고 있는데 복면을 쓴 자들이 우리를 죽이겠다고 화살을 쏘고 달려들었지. 그때 마침 등장한 병사들이 아니었으면 황제 폐하와 나는 죽음을 면치 못했을 거야. 그런데 그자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고 그의 손바닥에서 놀아나고 말았으니 내 절대 박진을 용서할 수가 없네. 그 자를 절대 풀어주어서는 안 되네. 하지만 원정왕후의 바람과는 다르게 최질은 다시 한번 궁으로 찾아와서 무관들을 모두 죽이고 금오대에 투옥되어 있던 박진을 구해 나갔고 이에 대한 명분으로는 증거도 없이 억울한 누명을 쓴 죄인을 구했다는 말만을 남기었습니다. 현종 또한 더 이상은 최질을 용서할 수 없는 바 그를 어찌 처리할까 고민하던 중에 그만 더 큰 이슈가 발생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거란의 사신이 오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현종은 도대체 왜 그들이 또 찾아오는 것인지 무관들만을 상대하기도 힘든 상황에서 정말 골치가 아파지기 시작하였고 거란 사신에 대한 걱정 때문에 더 이상 최질과 박진의 일에 대해서는 신경을 쓸 겨를이 없게 되었습니다. 거란의 사신은 현종의 친조를 오지 않아서 거란군이 압록강을 건너고 있다고 말했고 재상들은 거란의 사신을 향해서 이게 무슨 경우냐고 화를 내었죠. 그런데 이때 정신 나간 최질 하나만이 현종에게 그냥 거란의 친조를 가라고 말하며 현종 하나만 거란의 머리를 숙이면 무고한 무관들이 목숨을 잃을 일도 없다면서 친조를 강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분노를 참지 못한 강감찬이 나서며 상장군, 그게 무슨 황당한 소리시오? 아예 정신줄을 놓고 다니시는 게요? 라며 화를 냈고 원래 같았으면 칼이 무서워 몇 마디 못했을 재상들마저 친조를 가라는 헛소리에는 분을 참지 못하고 최질을 꾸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재상들 모두가 순식간에 들고 일어나자 화가 잔뜩 난 최질은 재상들을 향해 폭력을 휘두르기 시작하였고 정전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죠. 하지만 늙고 약한 재상들이 최질과 무관들을 이길 수는 없던 바 황보유의와 장현우가 얻어 터졌던 것처럼 재상들은 얻어맞기 시작하였고 이를 더는 볼 수 없던 현종이 소리쳤어요. 친조를 가겠소. 그러니 그만하시오. 현종이 친조를 가겠다는 말을 듣고 기분이 좋아진 최질은 웃으며 밖으로 나갔고 가뜩이나 얻어맞은 것도 서러운데 현종이 친조를 가겠다고 말까지 하자 서름이 폭발한 재상들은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엉엉 울면서 현종을 향해 아니 된다고 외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자 현종은 재상들을 다독이면서 말하길 나에게 고려와 이 황실이 중요한 만큼 재상들의 안위가 무엇보다 중요하오. 무관들에게 이리 매맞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내 생살이 뜯겨나가는 기분이었소. 나에게도 다 생각이 있으니 너무 심려치 마시고 집에 가서 쉬시오. 현종의 생각이 있다고 말을 하자 의아해진 재상들은 어리둥절하며 집으로 돌아갔고 현종은 강감찬만 따로 불러 단호히 말하길 이 반란에 참여한 자들을 모두 죽이겠소 라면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평소 아무리 미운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웬만하면 용서를 해주었던 현종은 무관들 또한 벌을 내리면 내렸지 죽일 생각까지는 하지 않았었지만 신성한 정전에서 무력을 휘두르는 마구잡이 모습을 본 이후에는 그냥 그들을 죽여버려야겠다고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마침 정전에서 무력 다툼이 일어난 소식을 듣고 현종의 안위가 걱정되어 찾아온 원정왕후는 밖에서 현종과 강감찬의 대화를 들었고 안으로 들어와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길, 성상폐하, 무관 무리 중 박진 그자만큼은 제 손으로 직접 죽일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자는 폐하를 시해하려 했을 뿐 아니라 저를 겁박하여 교서를 내리게 해 군대를 회군하게까지 만든 자이옵니다. 소신 절대 그자를 용서할 수 없사오니 그자의 마지막만큼은 제가 처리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러자 현종은 원정왕후가 걱정되었어요. 누군가를 죽인다는 게 트라우마가 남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한 국가의 어머니와 다름없는 황후가 이러한 거사에 연관되는 게 꺼림직했지만 강감찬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폐하, 소신의 생각도 황후 마마와 같습니다. 황후 마마가 박진을 처리하게 된다면 대역죄인과 마마가 손을 잡았다는 오명을 벗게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강감찬은 박진이 무관들과 함께 죽게 되면 원정왕후의 오명은 영원히 벗을 수 없을 것 같았고 직접 원정왕후가 박진을 처벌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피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장락궁에 난이 있던 날 원정왕후는 직접 칼을 들고서 술에 잔뜩 취해 있는 박진의 목을 쳤죠. 박진 때문에 황제와 사이가 멀어졌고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오게 된 원정왕후야말로 박진에 의해 가장 큰 피해를 본 사람 중 하나로 박진을 가장 죽이고 싶은 사람 중 하나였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